자, 범위 나눠져 있고 미분 가능하다. 첫 번째 많이 했다. 연속 조건 1 대입하면 a 더하기 1, 그 다음에 여기에 1 대입하면 lnb 연속 조건, 그 다음에 미분 가능 조건. 자, 얘 미분해버리면 얘는 2ax, 얘 미분하면 여기는 x분의 1 됐습니까? 원래 얘 미분하면 bx분의, 그 다음에 얘 한 번 더 미분한 b가 나오거든. 그래서 x분의 1이 됩니다. 그러면 좌미분계수, 우미분계수 구한 거고 거기에 1을 대입하면 2a가 1이 돼야 돼. 그래서 a는 2분의 1이 되고 a 2분의 1 대입하면 lnb가 2분의 3이 되고 그러면 b는 2의 2분의 세제곱. 그래서 a와 b를 곱하라고 했으니까 이거 두 개 곱해버리면 답은 2분의 1에 2의 2분의 3승.